누가 아이씨래? 응? 아이씨 하지마. 하지마. 왜 이렇게 얘가 화가 나 있어? 어? 뭐야? 하지마, 아이씨. 왜 아이씨 그래? 하지마. 왜? 하지마. 어? 하지마. 하지마. 아? 하지마. 뭐야, 얘. 왜 이렇게 화가 났어, 애기가. 하지마. 알았지? 아이씨 하지마. 엄마? 하지마. 알았지, 아니? 하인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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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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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 야! 하지마. 아이고, 참. 엄마?